마이크 잘 들려요? 소리 적절하죠? 반년 만에 켰는데 처음 보는 분도 있고. 화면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? 너희끼리에요? 지금 괜찮죠 지금? 네, 머리 잘랐어요. 머리 한 2주 전에 잘랐는데 망했어요. 앞머리가 사라졌어요. 프로 라센 1트? 오케이. 프로 안 따본 지도 되게 오래됐는데 1트 할게요.
곰사탕님 222개 선물 감사합니다.
아, 제가 봐도 머리가 빈 것 같긴 해요. 이거 메타 몇 나와야 돼요? 여러분? 최소 컷? 잠시만 이거 집중 좀 할게요. 여러분 이거 깨죠? 깨겠죠? 아 진짜 1등만에 못 깼. 아 캠이 너무 어색하네. 캠방이 아직 어색해서 그런지 캠방이.
나비리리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.
일단은 마저 이거 깨겠습니다. 뭔가 좀 찜찜할 것 같아서 쉽네. 뭐야, 하나 더 깨야 돼? 이게 더 어려운 건가? 모르겠네. 안 해봐가지고. 아 큰일 났다 진짜. 이거 왜 이렇게 잘해? 1등?
모래너나자래님 1개 선물 감사합니다.
와 깼다. 저요? 은택이 형 몇 시간 할 동안에 저는 한 3분 소요했나? 근데 아이템을 잘하잖아요 은택이 형. 저 프로 땄습니다. 혹시 클럽전 하실 분 있으신가요? 같이 게임할 분. 아 이거 왜 이렇게 어색하냐? 제가 뭘 모아요? 오, 울팀 방송이요? 방송 자주 킬게요. 리액션도 연구 좀 하고. 살이요? 살은 찌고 싶은데 몸무게 최근에 재봤거든요? 마이너스 1kg 됐어요. 저도 이제 한 3개월 뒤면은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? 아 근데 제가 살이 안 찌는 체질이라 뭘 먹든 제가 야식도 많이 먹거든요? 살찌는 거 거의 다 먹는데 형들이 다 뺏어 먹고 있다면 손을 흔들어 주세요. 솔직히 뺏어 먹긴 해요. 저 차가 크로노스인가? 승민이 제가 꼬셔봤는데 끝까지 안 하더라고요? 자기 뭐 8만원 질렀다고 더 이상은 안 된다. 제가 엄청 꼬드겼거든요. 야 2등급인데 아깝지 않냐고. 1등급만 올라가면은 그 4개 중 1개 뽑을 수 있는데 2시간째 설득했거든요. 끝까지 안 하더라고요. 저 태어날 때부터 방향키 썼어요. 수작기 안 써요. 키보드 잡는 거 보시면은 좀 특이할걸요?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하면 보이려나? 아, 이렇게 보여줘야겠다. 뭐야? 출발했어. 기괴하게 잡아요 제가. 검지랑 중지를 앞키를 잡거든요? 아니면 손가락 두 개를 command 하나에 잡아요. 그냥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했어요. 거의 뭐 평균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. 전 이게 더 불편해요. 저 누구랑 자냐고요? 용혁이 형이랑 기수랑 감독님 이렇게 저까지 넷.
윤서 쓰던 2층? 2층 침대 자리에서 자요. 네, 영혁이 형이 1층, 감독님 2층, 기수 1층, 저 2층. 프릭스 들어온 소감? 더 열심히 해야겠다. 이게 소감이 맞나? 뜻깊죠 그냥. 프로팀 처음이고 진짜 감격이죠. 에이, 그렇게 돈은 카트에 진짜 질러본 적이 예전에 세이버 HT 때? 블루망치 아실려나? 그때 딱 한 10,000원? 20,000원 질렀었어요. 가장 인상 깊었던 에결이요? 조용해야 되는데 이거 1m 옆에 영혁이 형 있거든요? 2017년 듀얼 레이스 2. 예, 그 비치 해변 마지막에 저 그 영혁이 형 안으로 꽂은 거 있잖아요. 은퇴 뭐야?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저 뭐 할까요? 아이템 해볼까? 저 못해도 봐주세요. 평소에 아이템 개차 가끔씩 해요. 감독님 시참 2대2 아이템 3승 할게요. 1대7을 할까? 아이템 1대7 그런 게 있나? 스피드 1대7 알거든요? 다들 풀펫 빼시고 밴드 빼시고 핸드폰 껴도 돼요. Go go. 아 근데 아이템 1대7이 힘드나? 아 이게 지옥이구나.
이게 안 맞아 얘가.
<laughs> 1등 못하겠는데? 하는 방법이 없네. 스피드랑 달라가지고 나 이거 진짜 방종할 때까지 못하겠는데? 바스타 해야겠다. 홍련 못하겠네. 공팀 너무 많이 오니까. 맵을 좀 어려운 걸 해야겠어. 일단 저 1승 0패. 할만하네. 그러면 이러면 할만하네.
이거 찌개야?
아 미사일 오는 거 봐라 진짜.
물 뜯어봐.
복고.
있어.
아 진짜 개어려운데? 아니, 머리를 좀 잘 써야겠다. 중간에 비비면서 팔이 안 맞으려. 1등 해볼게요. 무조건. 무조건 1등 해볼게요. 저 룰을 더 빡세게 걸어야 되나? 차는 이게 맞는 것 같아. 7초 뒤 나머지 3초. 이래야 맞지. 아 베이 타야 되나? 아씨 큰일 났다. 씨. 아니 이렇게 룰을 걸어도 빡센데? 베이 차를 그냥 다 영카 타야겠네. 이거 다 영카 타요 다. 저 말고. 아 벌써 잡혔는데? 이러면 안 되는데? 아 파리가 계속 들려. 아 리방. 아 맞아 리방 리방 리방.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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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세 판 리방 해야겠다. 한 판 너무 짧고. 이래야 맞네. 바로 찼네? 뭐야 노드립. 차 영카. 제주도 흑돼지 삼겹살? 맞죠. 흑돼지가 유명하죠? 맞아 노드립이지. 저 이제부터 할게요. 아, 채팅 보느라 이거 같이를 못하겠네. 아 저 근데 저 앞에 좀 붙을게요. 앞까지 붙고 2등까지 붙을게요. 이제 노드립, 이제 노드립. Nice nice.
적응이요? 적응 문제 없었어요.
뛰었어 하나. 나 파리.
딱히 힘들거나 그런 건 없었는데.
1 맞아. 1 하나 더.
어서 오자.
파리 또 가도 돼.
깔아줄까?
아, 인간맨 진짜 블로킹 살벌하네.
아, 가도 돼. 가.
일단 노들이 막판
나 맞을게, 나 맞을게.
컷!
안 밀었지?
공포 하나 더 해봐. 여기 1대1 진짜
있어!
팀킬하는데?
1이 잡았어. 안 돼.
이제 한 손 할게요, 저. 한 손.
맞아.
이게 제일 형평성 맞는 것 같아요. 아, 참고로 저 그 카트라이더 리그 이벤트전 때 이 노드립전 빌리지 우나 1등 했었습니다. 1등 하면 퀵뷰 드리죠. 2등까지 퀵뷰.
이거 라인만 살짝 라인 막어 멈춰서. 빼 내주지 마. 라인만
자, 접을게요. 뭐야, 퀵뷰가 없다. 사라졌네. 이게 안 쓰면 사라지나 보다. 진짜로 사라졌어. <laughs> 진짜 프로그래머 BJ 때 20개 있었는데 사라졌어 진짜로. 막자? 그럼 찐막 막자 1대 7? 이건 페이크 한번 치면 너무 일방적인데?
아 뭐야 나
오케이 오케이. 벽이 많아졌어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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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어.
아이, 뭐 피하기가 쉬워.
채우 밑줄님 50개 선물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아이, 재밌었어요. 저 이런 거 처음 경험해봤거든요. 재밌었어요. 바이바이.